누리과정의 성격. 누리과정은 삼에서 오 세 유아를 위한 국가 수준의 공통교육과정이다. 일. 국가 수준의 공통성과 지역, 기관 및 개인 수준의 다양성을 동시에 추구한다. 이. 유아의 전인적 발달과 행복을 추구한다. 삼. 유아 중심과 놀이 중심을 추구한다. 사. 유아의 자율성과 창의성 신장을 추구한다. 오. 유아, 교사, 원장감, 학부모 및 지역사회가 함께 실현해 가는 것을 추구한다. 누리과정이 추구하는 인간상은 다음과 같다. 일. 건강한 사람. 이. 자주적인 사람. 삼. 창의적인 사람. 사. 감성이 풍부한 사람. 오. 더불어 사는 사람. 누리과정의 목적은 유아가 놀이를 통해 심신의 건강과 조화로운 발달을 이루고 바른 인성과 민주시민의 기초를 형성하는 데에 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한 목표는 다음과 같다. 일. 자신의 소중함을 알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 습관을 기른다. 이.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해결하는 기초 능력을 기른다. 삼. 호기심과 탐구심을 가지고 상상력과 창의력을 기른다. 사. 일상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문화적 감수성을 기른다. 오. 사람과 자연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소통하는 태도를 기른다. 누리과정 구성의 중점은 다음과 같다. 일. 삼에서 오 세 모든 유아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한다. 이. 추구하는 인간상 구현을 위한 지식, 기능, 태도 및 가치를 반영하여 구성한다. 삼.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의 오 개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한다. 사. 삼에서 오 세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으로 구성한다. 오. 영에서 이 세 보육과정 및 초등학교 교육과정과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구성한다. 다음의 사항에 따라 누리과정을 편성 운영한다. 일. 일에서 네다섯 시간을 기준으로 편성한다. 이. 일과 운영에 따라 확장하여 편성할 수 있다. 삼. 누리과정을 바탕으로 각 기관의 실정에 적합한 계획을 수립하여 운영한다. 사. 하루 일과에서 바깥놀이를 포함하여 유아의 놀이가 충분히 이루어지도록 편성하여 운영한다. 오. 성, 신체적 특성, 장애, 종교, 가족 및 문화적 배경 등으로 인한 차별이 없도록 편성하여 운영한다.
육. 유아의 발달과 장애 정도에 따라 조정하여 운영한다. 칠. 가정과 지역사회와의 협력과 참여에 기반하여 운영한다. 팔. 교사 연수를 통해 누리과정의 운영이 개선되도록 한다. 다음은 교사는 다음 사항에 따라 유아를 지원한다. 일. 유아가 흥미와 관심에 따라 놀이에 자유롭게 참여하고 즐기도록 한다. 이. 유아가 놀이를 통해 배우도록 한다. 삼. 유아가 다양한 놀이와 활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실내외 환경을 구성한다. 사. 유아와 유아, 유아와 교사, 유아와 환경 간의 능동적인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도록 한다. 오. 오 개 영역의 내용이 통합적으로 유아의 경험과 연계되도록 한다. 육. 개별 유아의 요구에 따라 휴식과 일상생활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한다. 칠. 유아의 연령, 발달, 장애, 배경 등으로, 등을 고려하여 개별 특성에 적합한 방식으로 배우도록 한다. 평가는 다음 사항에 중점을 두고 실시한다. 일. 누리과정 운영의 질을 진단하고 개선하기 위해 평가를 계획하고 실시한다. 이. 유아의 특성 및 변화 정도와 누리과정의 운영을 평가한다. 삼. 평가의 목적에 따라 적합한 방법을 사용하여 평가한다. 사. 평가의 결과는 유아에 대한 이해와 누리과정 운영 개선을 위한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